안녕하세요. 아메리칸 캐주얼리 DIVE SEOUL입니다. 이번 편은 여기 옆에 걸려있는 제품 소개를 하려고 영상을 급하게 켰습니다. 네, 이 제품의 명칭은 오십 년대 모터사이클 레더 자켓입니다. 어, 처음에 받고 사실 이제 작년 사월에 도쿄 전시를 보고 굉장히 인상 깊었던 제품인데요. 저희 쇼룸에 직접 걸어 놓으니까 감회가 굉장히 새롭습니다. 네, 이 제품은 사이즈는 S 사이즈고요. 이거는 굉장히 귀한 S 사이즈입니다. 일본 본점에서는 S 사이즈는 품절이 됐고 지금 M부터 large, X-large, 투엑스 라지까지 한 장에서 재고 두 장 정도 남아있는데, 어, 저희 DIVE SEOUL 쇼룸에는 S 사이즈 이거는 특별하게 pre-order 받은 저희 고객님이 기다리셨던 제품이기 때문에 판매는 안 하지만 M부터 투엑스 라지까지는 디엠으로 문의 주시면 한 장도 수입하고 오더도 가능하니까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디테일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보셨나요? 굉장히 클래식한 옛날 사진이고요. 이런 카탈로그나 룩북에 있었던 사진을 베이스로 실물로 구해서 그걸 재현해서 repro로 만드는 브랜드가 High Quality Real Vintage The Groovin High입니다. 이 제품은 사진을 보셨으면 눈치채셨겠지만 예전에 굉장히 전설적인 브랜드 회사 중에 시어즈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서 나온 헤라클라스 자켓을 그대로 복각한 제품입니다. 네, 디테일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어깨 부분에 호시, 별이 두 개, 두 개로 양쪽에 이제 스터드가 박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얘 정말 멋스러움은 이 piping, 포켓에 있는 piping 디테일들입니다. 가슴 쪽 부분과 양쪽, 어, 주머니 쪽과 그리고 이 소매 부분 양쪽까지도 이 piping 디테일이 하나하나 한 땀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게 옛날 오리지널과 똑같은 점이고요. 지퍼는 보시면은 당연하게도 저희 더 그루빙 하이는 탈론 지퍼를 쓰고 있고, 탈론 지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이브 탈론, 그리고 여기 메인 지퍼까지 해서 식스 탈론 지퍼가 쓰인, 탈론 지퍼도 굉장히 고가의 지퍼이기 때문에, 어, 공임부터 또 많이 들었겠지만 부자재 값도 사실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적으로 완벽한 더블 라이더 자켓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 밑에 벨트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스터드 보이시나요? 원래 오리지널은 삼각형으로 되어 있었다고 하지만 마루, 이제 원형 모양으로 벨트를 재현을 했고요. 스터드가 이렇게 삼각으로 있고, 그 다음에 버클은 저희 당연하게 태치 철 버튼인데, 이 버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자재 회사에서 받아서 만드는 것이 아닌 그루빙 오리지널로 제작한 버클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고 더 귀한 모양의 버클 모양이 재현되었습니다. 그 뒷부분도 보여드리겠는데요. 보이시나요? 아, 정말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이 스터드가 여섯 개로 박혀 있고 밑단 부분도 이 스티치부터 패턴, 이 패턴부터 모든 것이 너무 완벽하고 입었을 때 디테일적으로 이렇게까지 근사하게 만들 수 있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의 디자인이고, 이게 실제로 정말 오십 년대 미국에서 나왔던 디자인이기 때문에 오십 년대 미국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 라고 할 정도로 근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루빙의 대표인 니키상이 어, 이 제품을 소개할 때 말했던 점이 이 제품을 항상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디테일적으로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piping 디테일이 특징인 오십 년대 모터사이클. 겨울이어서 살짝은 지금은 아직은 춥지만 이제 계절이 풀리면서 더욱더욱 활약해줄 제품이고, 이건 당장이라도 입고 모터사이클을 타고 나가고 싶은 만큼 정말, 어, 완벽에 가까운 더블 라이더입니다. 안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고객님 거라 좀 조심스러운데요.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나요? 안에도 퀄팅으로 레더, 레드 퀄팅이 누벼져 있고요. 레드와 블랙의 조합은 사실 명불허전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아름다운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보시면 안에 밑단 부분도 코드루이 소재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자켓의 뭐 디테일은 지금 방금 다 설명드렸지만, 레더는 약간 아주 헤비하지는 않고 좀 부드럽지만 굉장히 고퀄리티의 레더를 쓰였고 디테일적으로도 굉장히 세세하게 재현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자켓입니다. 이거는 그루빙에서 매년 시즌 레더 자켓이 나오기는 하지만 이번 시즌에 한두 장 남아있는 일본 본점의 재고를 놓치신다고 하면은 다시, 어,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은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사이즈는 S 사이즈인데 일본에서는 이제 이미 품절이 됐고, 어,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실물로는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네. 네.
어. 이게 가죽은 조금 aging이 돼야지 조금 더 맛이 살긴 하는데 지금 새 제품이어서 한번 먼저 착용 도와드리기 전에 먼저 보십시오.
네. 네.
네. 여기도 보시면은 네, 이렇게 보면 이제 스터드 다 저희가 이런 거는 이제 부자재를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오리지널로 제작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런 뒤에 스터드도.
네.
<laughs> 요건 이제 그 미국 옛날 브랜드 중에 시어즈라는 계열의 굉장히 대기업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헤라클라스라는 실물이 있던 자켓을 복각을 한 거고, 예, 근사한 점은 이제 어, 좀 설명 살짝 드릴게요. 파이핑, 요게 이제 한 땀 한 땀 이제 손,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파이핑을 넣은 거거든요.
음.
파이핑 디테일이 들어가고, 그리고 소매 부분까지도 파이핑이다.
네, 이거 너무 예뻤어요.
<laughs> 다 탈론 지퍼 썼는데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요거는 사실 저는 포켓은 잘 안 써요. 왜냐 포켓을 쓰면 조금 늘어나기도 하고 하는데, 이건 고객님 자유긴 한데, 어, 이제 힙바로라고 하는데 이걸 좀 잡아당길 때 아무래도 좀 약하다 보니까 끊어지면 전면 교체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가능하면은 많이 안 쓰셨으면 좋겠는데, 쓰시게 되면은 여기를 잡아당기지 마시고요.
네.
여기 끝부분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열어야 돼요.
네.
어, 이거 어, 하면 되니까.
요 지퍼도 그럼 비슷하게 괜찮아요?
요 지퍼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조금 약해서 어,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좀 그러니까.
네.
음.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괜히 저도 덩달아 긴장이 되네. <laughs> 어, 그러면 코트 좀, 음, 저희 사장님 코트 좀 받아주시면
네.
어, 잠시만요.
있어서, 네, 근데 여기 거울 한번 봐주시고 정면으로 보시고, 네, 여기서 드려보겠습니다. 넣어주시고. <laughs> 아, 멋있네요.
네. 딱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키가 크셔가지고 잘 어울리시는 것 같고, 팔 한 번만 뻗어주시면 팔 부분을 조금 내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반대편도. 네, 이 정도 느낌이고, 팔은 살짝 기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입다 보면 금방 들어가는데 aging이 이렇게 잡히지 않습니까?
네.
잡히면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제 건데 이거는 제가 조금 한 사 년 정도 착용한 건데 입다 보면 이게 주름이 잡히면서 올라가서 팔기장은 잘 맞는 거예요, 지금.
네.
음, 한번 보시고 잠가도 보시고 한번, 한번 보시고 계속 찍어주세요.
되게 잘 어울리, 잘 어울리세요.
<laughs> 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진짜로.
<laughs> 네, 너무 예쁘세요.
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 한번 정면을 저 봐주시면 벨트는 제가 해드릴게요.
네.
이 버클도 철이에요.
네.
실제 철이어서 나중에 녹슬어요.
음, 네.
어, 그래 사비로라고 하는데 나중에 철 녹슬면은 너무 멋있고.
아, 여성분이 입으신 거는 처음 보는데 와, 근사하네. 그리고 제가 조금 해드리긴 그런데 여기 이제 저- 정면 보시면 더블 라이더지 않습니까?
네.
더블 라이더인데 여기 이제 버튼을 빼고 이렇게 안으로 넣고 끝까지 올려 보셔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아, 어.
그런 스타일도 되거든요. 음, 해보죠. 이거 니트상이 이제 그루빙 대표가 이렇게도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약간 바람 많이 부실 때, 음,
어, 이런 식으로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뒤도 한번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시고.
네, 뒤가 너무 예뻐요.
아, 사이즈 조금 걱정했거든요. 아, 근데 핏다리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괜찮아요.
아, 너무 잘 맞으셨.
키가, 키가 크셔가지고.
음, 아, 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또 다시 내리셔도 되시고. 여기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음, 이거는 뭐 평생 입는 옷이기 때문에 조금 열심히 입어주시고 좀 색깔도 까- 까지고 조금 aging 되면 되게 멋있어져요.
네.
음. <laughs>
음.
어떠십니까? <laughs> 음.
너무 기다린 보람은 있네요.
아, 진짜요?
아, 네.
사실 그 뒷모습 때문에 살려고 했던 거라서.
아, 네. 여기 뭐 굉장히
아.
네.
전설적인 자켓 중에 하나고, 여기 대표도 사실 이 자켓을 옛날 레더 자켓 만들 때부터 꼭 염두에 두고 있었던 자켓 디자인이라고 하실 만큼 디테일에 있어서는 정말 뭐 거의 완벽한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받았는데 그때 사장님 사진 보내주셨을 때 여기도 너무 예뻐가지고.
네. 아, 네네. 그루빙하이 레더 자켓을 주문해주신 고객님과 인터뷰 영상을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오래 기다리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루빙하이 가죽 자켓을 선택하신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사실은 이런 라이더 자켓을 하나 사고 싶었는데 뭔가 마음에 드는 걸 못 찾고 있다가 사실 금액이 조금 부담은 됐는데 디테일, 뒷모습 디테일이랑 너무 예뻐서 주문을 하게 됐고 기다린 보람은 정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어, 네. 아, 디테일아, 뒷모습이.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받아보셨는데, 어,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소감이요?
네.
소감?
음.
음, 한 일 년 안에 aging 잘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 네. aging 멋지게 해주시고 나중에도 한번 입고 와주시면은 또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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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그렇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